스톰엑스 현재 중요 변곡점 자리에 지지해 있어서 오늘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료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단톡방에서는 이렇게 매수가와 비중을 정확히 적어드리고 단순히 수익만 얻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매매하시는 눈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시나리오 매매 대응법 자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소통으로 이뤄지는 구독자 단톡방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톰엑스가 왜 중요한 변곡점 자리냐? 이평선들 수렴하면서 현재 기술적으로 힘 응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볼린저 밴드 하단부를 터치하고 나서 중간부 돌파가 나오면 그 다음에는 상단부를 돌파하면서 꼬리까지 그려주는 흐름을 계속 지속해 왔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나 칠월 말 그리고 팔월 중순경에도 이렇게 흐름이 나와줬는데요. 사실 이번 팔월 말 흐름이 한 번 더 유입이 돼줬어야 하는 상태였는데 이때 뭐가 나왔죠, 여러분? 미국발 긴축공포 우려가 증시에 확산되고 증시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코인 시장으로도 영향을 미쳐서 하락이 나왔죠. 그 하락의 영향으로 사실 나와야 될 타이밍에 시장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나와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선 위로 올려줘야 됐던 스톰엑스 흐름이 조금 더 밀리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만약에 스톰엑스가 밀리는 모습, 지지라인 이탈이 십 원짜리 이탈이 나오는 모습을 보였다면 긍정적으로 볼 수 없었겠지만 현재 오히려 십 원짜리 지지를 하고 십일 원 중심가격 돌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중심가격 돌파가 나오면 어땠어요? 항상 윗꼬리 그리는 큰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출현해줬죠. 이번에는 백이십일 선이 저항으로 작용을 했다면 이번에는 백이십일 선이 아예 밑에 깔고 힘 응축해서 이평선들 수렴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십일 선 돌파가 나와주는 이 노란색 선이 이십일 선입니다. 이십일 선 돌파가 나와주는 흐름이 나와주게 된다면 충분히 이번에는 십사 원 돌파와 함께 십팔 원에서 이십 원 사이 꼬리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습 나와줄 수 있겠고요. 이 모습 나오기 전에 급등 직전에 스톰엑스 매수 진행해줘야 되겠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볼 수 있는 목표가는요. 이십일 선 올려놓은 다음에는 십사 원 자리 볼 수 있겠고 윗꼬리 그리는 라인은 십팔 원에서 이십 원 사이까지 볼 수 있는 만큼 이 라인들을 저항 라인으로 설정해서 수익 실현 구간 잡으시면 되겠고요.
정확한 매수 타점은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스톰엑스라고 남겨주시면 매수 타점 답장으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을 이렇게 영상에서 찝어드리지 않고 따로 다 봐드리는 이유는 실시간으로 매매가 진행돼야 되는 코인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금 영상은요, 십 점 구 원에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언제 보실지 모르겠는데 영상 보셨을 때 십 점 구 원 또는 십 점 팔 원 이 가격이 아닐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보셨을 때 문자 보내주시면 그 타이밍에 살 수 있으면 매수하라 라고 매수 타이밍 잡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조금 대기해야 되면 조금 대기하라 라는 말씀 같이 전달드리면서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플러스 알파로 우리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도 같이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구독자 카톡방 오시면 스톰엑스뿐만 아니라 다른 단기 종목들 위주로 매매하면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종목명, 매수가, 비중 같이 적어서 보내드리고요. 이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 매매 참여하셔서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플로우 수익 인증샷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여러분 구독자 카톡방에서 단기 종목 매일 한 종목은 체크해드리고 있고요. 한 종목이 안 나갈 때가 있을 거야. 그럴 때는 이유가 뭐냐? 시장 상황이 너무 혼잡스러워서 여러분이 매수하는 타이밍이 안 나올 때, 그럴 때는 안 드리지만 그러면 그 다음 날에 더 챙겨서 할 수 있도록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 오셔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단기 종목들 위주로 매매하면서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겠고요. 정확한 매수 타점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하여 제공될 예정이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 스톰엑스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또한 우리 구독자 카톡방이 정말 좋은 게 그냥 무료 카톡방처럼 그냥 이렇게 수익 내고 그냥 그런 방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 카톡방 말씀드린 대로 구독자분들과 제가 소통하는 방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상사진들도 보여주면서 재밌는 짤들 공유하면서 정말 재밌게 저희 본인 일상 공유하고 재밌는 짤 공유하면서 정말 재밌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밌게 즐기면서 해야 됩니다. 코인 매매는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즐겁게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일상 얘기하면서 정말 재밌게 소통하면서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소통하며 함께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모든 것 무료로 제공되고요. 조건 딱 하나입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스톰엑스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하여 모두 무료로 제공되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구독 버튼 누르고 스톰엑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실시간 매매 타점은 스톰엑스라고 보내주신 분들만 스톰엑스 체크해드릴 거니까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뵐게요.